자, 머깨비 구십팔 김정입니다. 삼월 십사일 어, 화이트데이라고 하는데 전혀 그런 기분이 안 나고 있습니다. 지금 코로나 십구 때문에 지금 아, 대재앙입니다. 제 대재앙. 지금 미국은 국가 비상사태, 국가 비상사태 발동이 됐고, 지금 모든 스포츠 일단 삼월달은 없습니다. 삼월달은 없고 사월달 가봐야 하는 거고, 음, 고온 다습해도 전염. 한 가지 특이한 사항이 제가 보이는데, 지금 오늘 보니까 뭐 이탈리아에서만 오늘 하루 이백오십 명인가 사망했다고 나오는데, 이 다음 뉴스에 얘네들, 얘네들 보세요. 지금 보면은 마스크 쓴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이 외국은 마스크 쓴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한 명도 없어. 왜 안 쓸까요? 왜? 지금 보면은 외국, 우리 한국이나 이게 동북아시아 쪽에 전염돼서 그 확진자 판정 나오는 사람들 숫자, 그러니까 증가하는 숫자에 비해서 이 외국은 엄청나게 많아. 지금 뭐 오늘 하루도 뭐 영국에서도 뭐 수백 명 나오고, 이탈리아는 완전히 국가 전체가 다 마비가 됐다고 보는 거죠. 완전히 전쟁터하고 똑같아요. 근데 마스크 쓰는 사람이 없어. 마스크를 쓰면은 뭐 눈치를 봐서 그런 건가? 얘네들은 그래서 이 사태가 됐는데도 왜 이럴까? 안심해서 그런가? 좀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코로나 십구 때문에 아, 제 살면서 이런 경우 처음 경험하는 거라 상당히 혼란스럽고, 하루에만 이백오십 명, 확진 일만 칠천 명. 얘네들은 빨리 마스크 써야 되는데 얘네들은 그래도 쓰는구나.
어제 보니까 뭐, 음, 뭐죠? 그 일양약품에서 뭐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이는 뭐 약품이 있다고 뭐 얘기 나와가지고 상한가 쳤는데, 그게 진짜 효과가 있어가지고 빨리 이 코비드 십구 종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로 비-, 국가 비상사태. 예전에 스페인 독감 같은 경우에도 뭐 조선 통감부 기록에 의하면은 이 조선, 그때 당시엔 조선이죠. 조선 반도에 칠백사십만 명이 감염돼서 십사만 명이 사망했다 라고 이제 나왔거든요. 거의 그때와 버금가는 수준의 전파력이 아닌가. 단지 이제 사망하는 그 비율은 과거에 비해서는 지금 의료 수준이 높아져가지고 그렇게까지는 가진 않겠지만, 일단 감염되는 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누가 전파자고 누가 감염자인지 그거 보이지가 않잖아요. 결국에는 거리두기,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, 그 웬만하면은 외부 활동 금지, 이걸 지켜야 되는데, 제가 어제 마스크 쓰고 재래시장을 가봤는데, 야, 씨, 아, 아직도 그 실내에서 술 처먹고 막 그러더라. 아, 진짜. 먹으니까 당연히 마스크는 안 쓰죠. 그러니까 결론은 그래요. 이거 상당히 오래 갈 겁니다. 이거 최소한 유월, 최소 유월. 그 여파는 아마 팔월, 구월 달까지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근데 과연 그 정도까지 길어졌을 때 과연 누가 살아남냐 이거죠. 이제 토토도 이제 못해요. 토토도 못하기 때문에 용돈을 벌 수 있는 기회조차도 사라졌습니다. 그럼 뭐 해, 뭐 해야 될까요? 이제 알바 뛰어야 돼요, 알바. 알바 뛰거나 아니면 진짜 아주 바짝 허리 조, 졸려가면서 생활해야 된다는 거죠. 그동안 평상시에 먹었던 것도 끊어야 되고, 뭐 가입했던 것도 끊어야 되고.
주차권도 이제 십오 일이 만기인데 갱신 안 할 겁니다. 그것만 해도 칠만 원이었거든요. 갱신 안 하고, 그리고 멜론 가입했, 가입했던 것도 없애고, 넷플릭스도 없애고, 그래도 인터넷은 해야 되니까 인터넷은 놔두고, 가스도 진짜 최소한 사용하고, 전기도 웬만한 코드 같은 거 다 뽑아야 되고, 이제는 빨리빨리 최대한 줄일 거 다 줄여야 됩니다. 이건 왜 재개봉이야? 근데 지금 같은 상황에 누가 극장 가나? 아무튼 지금 무급휴직 육 일차고요. 지금 어제 저희 월급날이었는데 월급은 들어왔어요. 들어왔는데 어차피 이제 뭐 다음 달서부터는 제가 평상시 받던 금액의 삼십삼 퍼센트만 들어오는 거고, 이제 모든 수당 그런 것들이 이제 다 깎이는 거고, 빨리 아 알바 자리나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토토도 못하고 뭐합니까? 아니면은 그 사이에 아 운동 좀 열심히 해가지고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들던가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입사날이 삼월 이십이일이에요. 삼월 이십이일인데 제가 무직 휴무가 끝나는 게 이십이일이거든요. 그리고 이십삼, 이십사는 휴예요, 휴. 제 원래 이 삼월 휴. 그리고 이십오일날 출근하는데, 근데 이번 달 안에는 뭔가 방향이 바-, 잡히지 않을까. 이번 달 또는 다음 달 초. 근데 이런 얘기하기 전에 이제 뭔가 큰 변화가 있겠죠? 있을 거라고 좀 봅니다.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지금 마비 상태고, 이 항공업계는 더더욱 위축될 거고, 그러면 뭐 사업 포기죠. 사업, 사업 포기하고 뭐 어떻게 뭐 결정이 나겠죠. 근데 하여튼 뭐 결정이 나든 뭐든 저는 투명하게 공개할 예정입니다. 자, 하여튼 코로나 십구가 지금 난리치고 있고 모든 사람들이 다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데 잘 버티셔가지고 다음에 즐겁게 토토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당분간 뭐 토토 방송은 못하고요. 뭐 예전에 했던 뭐 디비전 투 하던가 와우 뭐 게임 방송, 뭐 방송이라고 하기도 좀 그래요. 그냥 제가 하는 거 그냥 찍어가지고 그냥 올리는 거니까 뭐 관심 있는 사람은 보시고 아니면 뭐 안 보시는 거고. 일단 이번 달 뿐만 아니라 이제 사월 초까지는 토토가 없을 거니까요. 토토 방송은 제가 이, 이백십칠 일차인데 지금 이백십칠 일차에서 일단 멈추겠습니다. 이백십칠 일차에서 멈추고 다시 시작하는 그 시점이 이제 이백십팔 일차로 해가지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항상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